드리면서 우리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세대에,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을 읽는 10대는 많은데 실천하는 10대는 없다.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이들은 많은데 실천하는 이들이 없다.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10대들은 많지만 실천하는 10대들이 없다. 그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말씀 들으시면 좋은 말씀 들었다. 참 마음이 뭉클하다. 참 괜찮은 말씀이다. 여기서 끝나지 말고 작은 의미의 실천들을 또 큰 의미의 실천들을 반드시 여러분 몸과 또 손과 발로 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골로새서 2장 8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다시 한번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어봅시다. 시작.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아멘. 이 바울 사도가 하신 말씀이에요. 바울 사도가 주신 말씀이 뭐냐면 사람의 전통도 따르지 말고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뭐 수업 시간에 국어, 영어, 수학쌤 들어오셔서 얘기할 때 저거는 사단의 속임수다. 우리가 듣지 말아야 되겠다. 귀를 막자. 하나님 말씀 위에는 참길이 없다. 이렇게 할 것인가? 선생님이 나를 속이려고 한다. 헛된 속임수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것일까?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는 것일까요? 이 말씀이. 제가 이 8절 말씀을 읽으면서 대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최대의 관심사는 대학입니다. 대학. 여러분들의 대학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 국내에 대학이 참 많은데 또 해외 대학들이 많은데 여러분 대학에 대해서 어떠세요? 내가 저 대학을 반드시 갈 거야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8절 말씀에 세상의 초등학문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세상에서 아무리 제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제 아무리 최고급 과정을 거쳤더라도 이제 초등학교 졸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이렇게 말하면 바울 사도가 볼 때는 대구에는 많은 초등학교가 있지만 대표적인 초등학교는 경북초등학교, 영남초등학교, 계명초등학교, 대구초등학교 이런 학교들이 있는 거예요. 대학교를 졸업해봐야 초등학교 졸업이다. 저는 그 계명대학교에서 박사과정 마치고 신학 박사인데 바울 사도는 보면 이렇게 읽을 거예요. 계명초등학교 졸업. 이렇게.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초등학교에서 주로 배우는 것들은 기초를 배웁니다. 기본 지식들을 배우는 거예요. 이 기본 지식들을 잘 배워서 이제 대학으로 가면 그 지식들을 잘 꿰어내서 응용 지식으로 전문 지식으로 발전을 시킵니다.
그런데 왜 바울 사도가 세상의 지식을 향해서 초등학문이라고 얘기를 했냐면, 세상의 학문들은 참 좋아요. 노하우들이 있어요. 그걸 통해서 뭔가 이래 우리에게 이래 주시려는, 우리에게 주는 어떤 그런 감동과 깨달음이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서 머물러 버리면 초등학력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따라서 그 지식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꿰어져야 진정한 대학 학문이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없이 대학을 졸업해봤자, 하나님 없이 대학원을 졸업해봤자 초등학교 졸업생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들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또 다른 초등학교를 갔다가 또 다른 초등학교를 와 있어요. 여러분들 초등학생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 가운데 그리스도를 따라 하나님 말씀 안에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초등학문이 이렇게 실을 꿰면 엄청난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대학 학문이에요. 여러분들은 고등학생이지만 대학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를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이 지식을 사용하는 게 무엇인지 알고, 지식조차도 하나님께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그 지식을 깨워주시는데 놀라운 능력과 힘으로 발현이 된다는 거예요. 저는 박사과정 준비하면서 논문을 썼는데 한 6개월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논문을 쓰다 보니까 내가 왜 이 논문을 쓰는지, 왜 이렇게 힘들게 논문을 써야 하는지, 내가 이걸 써서 뭘 하자고 이렇게 밤새워서 쓰는가 동기를 상실한 적이 있어요. 이거 내가 뭐하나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기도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셔서 내가 논문 쓰는 분명한 동기를 주시고 나의 흩어져 있던 지식들을 하나로 꿰어 주시는데 거기에서 새로운 인사이트가 생기고 거기에서 새로운 통찰력이 생기면서 글 쓰는 게 너무 재밌어지고 한 가지 어떤 맥락을 가지고 글이 막 쓰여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지식을 이런 거예요. 제가 메시지 말씀을 전하다 보면 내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영상을 보면 내가 이런 말을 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이상한 말들이 나와요. 내가 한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내 지식을 의탁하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실 것을 이렇게 모든 걸 맡기니까 하나님이 쓰시는데 놀라운 능력으로 놀라운 힘으로 사용하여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구슬이 서말이어도 어떻게 해야 보배가 되죠? 꿰어야 보배가. 꿰는 걸 누가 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안 꿰어지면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 공부 재미없죠? 안 꿰어지니까 재미없는 거예요. 수학, 영어 내가 왜 배우는지 모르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꿰어주시면 공부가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요.
아, 여러분들 의아해하시네. 공부는 재미없는 것이다. 그래도 여전히 그렇게 생각하는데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가 배우는 이 지식들이 잘 꿰어져서 하나님 영광 위해서, 주님 위해서 쓰고 싶습니다. 좀 깨어주십시오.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 이 공부의 동기를 분명하게 해주셔서 좀 깨워주셔서 하나님이 내 지식 가운데 역사하셔서 이 지식으로 사람도 살리고 이 지식으로 나도 살고 이 지식으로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 그렇게 해주실까요? 안 해주실까요? 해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제 지식이 보잘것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지식을 깨워주셔서 그것을 힘으로, 능력으로, 영향력으로 이렇게 행사하게 하시는데 저도 깜짝깜짝 놀라겠어요. 앞으로 어떻게 어떤 일이 생겨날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서서 내 지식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께서 깨워주시는 놀라운 지식의 연관성, 지식의 놀라운 깨어짐을 경험하셔서 진짜 대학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무늬만 대학생 되지 마십시오. 제가 이 대학 가보면요, 무늬만 대학생들 정말 많습니다. 막 대학 입학하면서부터 막 장발로 다녀요. 염색해요. 멋지게 옷을 입어요. 여자들은 화장을 해요. 겉멋만 들어있어요. 막 수업도 늦게 들어오고 빠지고 막 친구들하고 술 한잔 막 퍼마시고 이게 대학생활인 줄 알고 있어요. 그게 대학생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 중에는 굉장히 진지하게 어떤 그 앎과 삶의 가치관을 추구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진짜 대학생들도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1년 뒤에 2년 뒤에 수능을 쳐서 가는 그 대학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깨워주시는 능력 가운데 누리게 되는 대학을 꿈꾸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여러분 모든 지식을 의탁해야 여러분들은 진짜 대학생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떤 대학에 여러분들이 입학하는 그런 어떤 그 사건에 박수를 치기보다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의 지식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께서 깨어주시는 지식을 갖고 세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진짜 대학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고등학교 생활하는 중에도 하나님 말씀 읽고 깨닫고 실천하는 거 반드시 붙잡아야 됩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 지식이 또 내 생각이 깨어져서 능력으로 나타나는 걸 봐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지식이 쌓이면 쌓일수록 정말 진정한 대학생이 되어서 세상 가운데 영향력을 드러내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바꾸고 문화를 바꾸고 모든 시스템을 바꿀 수 있는 인생들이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오늘 말씀 잘 보시고 나는 지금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가, 대학생으로서의 준비를 잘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남은 시간이 되셔서 멋진 대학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말씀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초등학생의 정체성으로 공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의 지식도 부르심입니다. 이 지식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깨어져서 진짜 대학생이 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에 하나님의 지식으로 질서정연한 그 지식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분명한 사실을 깨닫고 우리의 지식들을 하나님께서만 깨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날마다 날마다 공부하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 말씀 보고 하나님 말씀 깨닫고 실천하는 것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